자, 오늘은 컵헤드 군대 가기 전에 DLC 전까지 다 깨고 왔는데 이게 정말 쌈빵 오랜만에 컵헤드를 다시 해보려고 합니다. 지하부터 가보자. Let's go! 아, 맞아. 얘 하다가 말았어. 그리고 탭이? 탭이 샷건. 아! 잠시만. 아! 아! 오케이. 패턴 파악 중, 패턴 파악 중. <laughs> 아, 내가 게임 실력이 많이 떨어졌나봐. 이렇게 못하진 않았는데. 1페이지 끝! 뭐야? 2페이지! 아, 잠시만. 뭐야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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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 뭔데 이게? V! 초록색은 맞아도 되나봐 이게. 빨간색만 안 맞으면 되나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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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페이지 거의 다 깼었는데. 아, 근데 생각보다 할만하다 이거. 일단 바꾸고. 세바라바. 오케이. 야, 1페이지 쉽다 이제. 아, 잠시만요. 이 페이지 패턴 알았어. 빨간색만 피하면 돼. 아, 씨발. 아, 키가 헷갈려 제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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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아가는 중. 너에 대해 알아가는 중. 침착하게 해, 빨놈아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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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개 같은 거 잘못 눌렀다. 아! 사바라따라. 또 잘못 눌렀어. 이 개 같은 거. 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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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. 오케이, 좋았다. 쉬워 쉬워 쉬워. 아, 또 잘못 눌렀네. 이 개 같은 거 씨. 오케이, 3페이지 들어와. 가장 필살기 간다잉. What the fucking hell? 죽어 이 개망나니. 아니 아직 아니었네. 아이 개 같은. 아, 뭐야 키스하는 거? 아! 아니 뭐예요? 미쳤어요 니마? 아, 3페이지가 살짝 빡이네 이거. 아! 아니 왜 만드나? 아이! 어딜 때려야 돼? 손을 때려야 되나 저거? 아, 나 개 못한다 게임 진짜. 아, 나 이렇게까지 못하진 않았는데? 와, 나 게임 개 못한다. 근데 이렇게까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. 가자!
<laughs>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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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패턴 파악 중. 패턴 파악 중. 코가 어디 가냐에 따라 달라요, 이게. 씨발! 씨발! 이거를 유도 없나, 나? 무기를 좀 바꾸자, 이거. 차대 1을 체이서. 오케이. 체이서로 바꾸고. 오케이, 들어와, 들어와. 아야, 피했다, 야. 아, 좀 니마. 아니, 가서 맞아주면 어떡합니까? 오케이, 침착하게. 너 깰 수 있어. 너 충분히 할 수 있어. 아우! 너 충분히 잘하고 있어. 너 최고야. 으! 아! 오, 깼다, 씨! <laughs> 오, 존나, 어? 아니, 깬 거 아니야? 아니, 씨. 아니, 예? 나 이 새끼. 미씨. 뒤통수 맞았네, 이 미친놈한테. 오케이, 전화 패턴 좋아. 전화 패턴 해주고, 캐릭 못 해주고. 이렇게 안전하게 몹 정리만 하고. 이거 몹 정리, 이거. 정리해주고, 전화할 때 두드려 패. 사끝! 사바라바라바레. 아야! 피해주고. 오케이, 1페이지 깼겠다. 그리고 돌아온 2페이지. 몹 정리. <clears throat> 웃자. 두드려 패주면서, 두드려 패주면서. 아, 기머링, 기머링. 오케이, 들어와. 일단 쓰고. 아, 이럴 때 좀 패놓을걸. 아! 오케이, 패나, 패나. 오케이, 거기야? 허! 허! 아!
아! 아! 아! 써, 써, 써. 저 빠르게 처리해, 일단. 중요한 건 저걸 빠르게 처리하는 거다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너 잘하고 있어. 너 잘하고 있어. 싹 써줘. 꺼져, 꺼져. 넉다운! 넉아웃! 아니, 이거, 아, 끝이 아니었네. 아, 미친놈, 이거. 오케이. 와, 나 속아가지고, 이씨. 와, 깼다, 드디어. 나 풀피야? 나 한 대도 안 맞았어? 진짜? 나 패링만 좀 했으면 이거, 와, A 받았겠는데? 풀피로 깼네, 이걸. 오케이. 좋았다잉. 다음.